국내 유통기업들의 신용등급 전망이 하향 조정되고 있습니다. 경기 둔화로 소비자들이 지갑을 열지 않고 소비 패턴 변화로 오프라인 매장 이용이 감소하는 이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특히 업황은 어려워지는데 고금리 기조가 이어지면서 자금 조달 시 이자 부담이 커질 전망입니다. 지난 20일 신용평가업계는 이마트의 신용등급 전망을 안정적에서 부정적으로 내렸습니다. 대형마트 업황이 예전만큼 좋지 않고 온라인, 건설 부문에서도 성과가 부진하기 때문입니다. 스타벅스코리아, ssg랜더스 등을 인수하면서 재무부담이 커진 점도 등급 전망에 부정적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마트는 올해 3분기 누적 영업이익이 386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하면 843억 원 줄었습니다. 영업이익률은 0.2%에 불과했습니다. 반면 매출액은 22조 1천억 원으로 지난해 대비 1.1% 성장했습니다. 공격적으로 사업을 확장하며 외형은 성장했지만 마진은 크게 준 것입니다. 현금 흐름 개선도 어려워 보입니다. 최근 소비자들은 온라인으로 제품을 구매하는 경향이 강해졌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영업적자를 기록 중인 온라인 부문과 신세계건설의 미분양 사업장 손실 등이 반영되면 연결 수익성도 감소할 전망입니다. 이마트는 내년 2월부터 6,400억 원 규모의 회사채 만기가 도래합니다. 표면 이자율은 최고 2.2% 수준이지만 조달금리가 높아지면서 차환 시 이자 비용이 늘어날 예정입니다. 여기에 롯데그룹의 편의점 체인 회사인 코리아세븐, 가전유통업체인 롯데하이마트의 신용등급도 하향 조정돼 관련 업계의 위기감이 대두되고 있습니다.